색깔이 층이 하나도 없잖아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리버스 시어링을 토마호크로 할 건데요. 육백 그램짜리고 제가 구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두껍게 구해보자고 했는데 그래봐야 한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리버스 시어링을 하실 거면은 최소 삼 센티미터는 돼야 되고 오 센티미터 이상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이 리버스 시어링에 대한 개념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통 이제 고기가 있습니다. 고기 두 개를 그려봅시다. 팬으로 구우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가열을 하잖아요. 우리 후라이팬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슈퍼 불꽃 이렇게 해가지고 구우면은 이제 밑에가 이제 뜨거워지겠죠. 이렇게 이제 열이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. 맞죠? 그러면 이제 겉에가 이제 제일 뜨겁고, 그 다음에 중간은 약간 좀 덜 뜨거울 거 아니야. 열이 밑에서부터 올라가니까. 맞죠? 덜 뜨거워지겠죠. 이 상태에서 요걸 이제 뒤집잖아. 이렇게 뒤집으면 이제 이쪽만 이제 뜨거워지겠죠. 그리고 얘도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올라오고 뒤집어서 한 번 더 올라와서 뭐 여기도 비슷해지긴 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익는 거에 비해서, 이 바닥 쪽에 익는 거에 비해서 중간은 어떻게 돼요? 늦게 익겠죠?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고민을 한 거지. 고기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겉은 막 시꺼멓게 타는데 속은 잘 안 익고, 속이 다 익을 때까지 겉을 계속 익히다 보니까 겉에 있는 수분이 다 메말라 버려서 되게 겉은 딱딱하고 속은 너무 핑크핑크핑크하고 그래가지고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해서 찾은 게 어, 맨 처음에는 수비드였고, 그 수비드 다음에 이제 나온 게 리버스 시어링이에요. 이게 리버스 시어링이 가장 최신에 업데이트된 그런 겁니다. 약간 롤 구 점 일 이 패치 같은 건데, 자, 리버스 시어링이 뭐냐면 시어링 리버스, 거꾸로 하다는 거죠. Death and reverse 아시죠? 시어링을 거꾸로 한다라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 고기를 할 때는 시어링을 먼저 하잖아요. 그러니까 고기 겉을 갈색으로 굽는 행위를 이제 시어링이라고 해요. 근데 시어링을 먼저 하고 뭐 오븐에 넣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. 일반적인 스테이크 두꺼운 걸 굽는 건. 리버스 시어링이란 거는 시어링을 나중에 한다는 거예요. 보통은 팬에서 먼저 시어링을 해서 고기를 갈색을 내고 오븐에 집어넣지만, 리버스 시어링은 뭐다? 오븐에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팬에다가 집어넣는다. 네, 그거 조는 애 잔다, 쟤 깨어라 좀. 어? 와가지고 조니 그럴 거면 저기 나가! 그럼 이 리버스 시어링은 어떻게 하냐? 오븐에다가 넣을 건데 오븐 온도를 낮출 거예요. 섭씨 구십오 도에서 백삼십오 도 정도의 오븐에서 속을 따뜻할 때까지 익히고, 원하시는 이제 그 스테이크의 정도가 있겠죠? 뭐 rare, medium rare, medium 이런 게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이 영상, 이 영상을 따로 만들 때 그 온도에 대한 정보를 또 드릴 거니까 지금 뭐 계속 물어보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오븐에 먼저 오랫동안 구워서 안까지 따뜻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스테이크를 구울 겁니다. 아셨죠? 그러니까 개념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예요.
지금 겉면에 소금이 굉장히 없는데 저는 어제 이 소금을 거의 막 이런 정도까지 쳤어요. 이게 지금 다 고기 표면에 있는 고기의 수분에 녹아서 이온화가 돼가지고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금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지금 이거를 다 떨궈내야 돼요. 안 그러면 너무 짜지니까. 그래서 이 고기는 이미 어떻다? 소금을 잔뜩 머금고 있다. 오븐을 저는 백오 도로 지금 해둘 거고요. 고기 안의 온도가 오십이 도 될 때까지 익힐 겁니다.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가 걸릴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오븐에 들어갈 겁니다. 자, 그래서 아까 리버스 시어링을 하고 나온 건데요. 색깔이 이렇습니다. 거의 dry aging 것 같은 느낌이죠. 왜냐하면은 저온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한 거니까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올렸을 때랑 고기 두께 자체는 큰 차이가 없잖아요. 오븐에 원래 두 시간 하면은 아까 그 고기가 확 쫄아야 되는데 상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. 이거 나중에 속에 잘라보면 여러분 깜짝 놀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거 같은 경우는 레스팅이 필요 없습니다. 이거 선 레스팅 후 시어링이에요. 그래가지고 시어링 끝나자마자 바로 먹으면 됩니다. 그리고 시어링 시간도 일반적으로 생고기에서 굽는 것보다 훨씬 빨리 돼요. 왜냐? 오븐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겉에 부분이 거의 딱딱해 정도로 드라이해졌잖아요. 수비드보다도 시어링이 더 확실한 거지. 수비드는 어때요? 겉이 젖어 있잖아. 그러니까 색깔이 잘 안 난단 말이야. 근데 얘는 이미 오븐에서 오랫동안 익히면서 겉을 완전히 바짝 말려놓은 상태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초, 일 분 정도만 하면 되죠. 수비드도 거의 이 분 넘게 했었잖아요. 믿기지 않겠지만 이게 육즙이 제일 많이 살아있는 방식입니다. 이거는 시어링을 굉장히 짧게 할 거기 때문에 기름 온도를 연기 나기 전까지 바로 올려야 돼요. 끝. 리버스 시어링은 레스팅이 필요 없어요. 수비드 때보다 훨씬 더 이쁘게 나왔는데? 고기가 색깔이 층이 하나도 없잖아요. 이게 리버스 시어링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항상 요청을 해주셨던 그 리버스 시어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일반적인 시어링과는 다르게 오븐에서, 저온 오븐에서 먼저 시작을 하셔가지고 속까지 거의 다 완벽하게 익히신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겉면에 마이야르만 추가시켜 주는 거예요.
일반적인 시어링 방식이 마이야르가 요리의 시작이었다면은 이거는 마이야르가 요리의 끝이 되는 거예요. 이 방식으로 하실 분들은 물론 오븐이 있으셔야겠지만 제일 중요한 점은 뭐냐면 고기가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익는다는 거, 그리고 천천히 낮은 온도에서 하기 때문에 고기가 굉장히 오래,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타이머를 훨씬 더 넘기고 예상했던 시간들보다 훨씬 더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겉이 회색이 되거나 그렇게 변하지 않았어요. 어찌 보면은 수비드 기계보다 오히려 오븐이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잖아요. 오븐이 있으신 분들은 이 리버스 시어링 방식도 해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먼저 고기를 팬에 구우시고 오븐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실패할 확률이 현저히 줄어들고 고기 자체도 되게 촉촉하게 나오니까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해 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들 모두 다 해드리지는 않지만 다시 영상 만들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